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 공방입니다. 와, 저기 철쭉이 한창 피느냐고 화려하게 펴있네요. 나뭇잎들이 어마하게 무성하게 자랐어요. 이제는 어, 공원 안에 사람이 있어도 보이질 않아요. 아주 빽빽하게 자랐어요. 그래서 우리 집 다육이들은 어, 변화가 많아요. 물이 빠지고 있어요. 더우니까. 요거는 자구가 이게 뭐 이름 지워졌네. 어, 테슬라 자구가 세 개를 달았어요. 이렇게. 어, 여기도 있네. 여기도 세 개가 있어. 어머나 어머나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하나 나오는 거 봤는데 양쪽으로 나선형으로 밑에 여기도 세 개, 네 개인지 세 개인지 이쪽에도 세 개. 이게 웬일이래. 아주 쬐끄만 거 사왔는데 좀 커졌어요. 많이. 좀 특이하게 생겨서 어, 데려왔는데 어머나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다는지 몰랐네요. 어쨌든 내려놓고 해야 되니까. 요거는 아이시그린. 아, 야무진 게 예쁘네요. 초록해도 예뻐요. 이게 거의 똑같은 애 사왔는데 이 하나는 이렇게 작아요. 이럴 수가. 이게 같은 장소에서 자라도 이렇게 달라지는 거 보면 신기하죠. 음. 그러니 환경이 다르면 더 달라지겠죠. 요거는 뭐 똑같은 핑크스텔라인데 이거 세 포트 사왔었다 그랬잖아요. 근데 하나는 죽고 이것도 자구가 어마하게 달렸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웃자라면 안 이쁘더라고. 요대로 똑같이 자라야지. 어떤 거 보니까 들쑥날쑥 자구들이 나와 있어 가지고 그거는 안 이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자라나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빨리 자라진 않지만 아주 조금씩 자라고 있어요. 똑같은 모양으로 자라고 있다. 음, 요거는, 요건, 음, 이건 누브라. 귀엽죠? 요 화분, 화분까지 보여드리면은, 음, 귀엽죠? 화분도 엄청 귀여워요. 잘 만들었어요. 요거는 청자, 청자토고요. 그리고 색깔은, 음, 제유로 구운 거예요. 제유. 제유는, 어, 무광, 광이 없고, 광이 없고 그냥 흙, 아니, 나무 타고, 타고 남은 재 있죠? 나무가 아니라 어쨌든 타고 남은 재, 재로 유약을 만들어서 제유예요. 근데 저는 이런 느낌이 화분이 좋은 것 같아요. 청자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무광으로 나와, 이것도 청자토 무광으로 한 거고요. 갑자기 화분, 화분에 <laughs> 대한 설명을 하고 있어요. 이런 화분이 많아요. 다 청자로 만든 화분이 많고, 음, 요것도 위에가 슈가볼인데 위에가 뿔쑥 나왔어요. 요것도 적심각이죠. 어쨌든 우리 화분들은 거의가 청자. 요것도 청자. 어, 요게 파이어필란, 파이어필라인데 색이 다 빠졌어요. 얘는 좀 머큐리가 좀 괜찮아졌고, 뭐 요새는 아주 물 빼놓은 거는 뭐, 음, 진짜 예사로 물을 다 빼고 있어요. 이렇게 굉장히 야무, 야무져졌어요. 생겼고, 요거는 어, 퀸즈 마리아 철화. 요것도 물이 잘 들고 안 빠지더니 와, 쌩얼이 이게 크게, 크게 자랐네요. 밑으로도 쌩얼이 하나 나오고 쌩얼이 많아졌으면 좋겠네요. 이게 철화가 풀리면 참 좋을 건데 어쨌든 아주 잘 크고 있어요. 이렇게. 음, 요거는 푸스카. 푸스카도 위에가 쏙 자라서 올라왔어요. 날씨가 더워지니까 애들이 점점, 어, 자라고 있고, 물론 물도 다 빠지고 있고요. 요거 보세요. 벤바디스. 자구들이 엄마하고 비슷해졌죠. 많이 달라졌어요. 이런 모습으로 잘 크고 있답니다. 벤바디스. 진짜 많이 커서 이뻐, 이뻐졌네요. 여기 바위솔도 살아나왔네. 안 뽑아버리고 놔뒀더니. 이거는 우리 집 위에 이쪽에 새 집을 져가지고 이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나뭇가지들이. 여기 어머머 세상에. 어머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가지가, 나뭇가지가. 이게 비바람 쳐가지고 삭으니까 음, 거리대 뚜껑이 이게 다 망가졌어요. 바람에도. 나뭇가지를 정말 땔감으로 써도 될 만큼 많이 떨어졌어요. 여기도. 새들이 집을 지면서 흘 떨어뜨려 가지고. 음, 호빗땅이를 보면은 물들을 비 오는 때마다 다 맞아 가지고 아주 딱딱하네요. 물 반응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엽이 이렇게 반씩 지니까 별로 예쁘진 않아요. 하엽이 이거 떼줘 가지고 또 떼주고 이렇게 떼면 떨어지긴 해요. 비게, 보기 싫어 가지고 떼주면 똑 떨어져요. 이 마른 게. 이거는 아주 완전히 다 떨어졌네요. 밑에까지. 이파리가 얼마 안 남았어요. 요거는 둥근이 빛이 우리대. 비가 비그림이 또 있거든요. 근데 그때도 그냥 다 맞출 거예요. 맞, 맞춰도 아직은 뭐 오월이니까 그렇게 뭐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요것도 다 빠졌죠. 왁스도 물이 다 빠졌고, 음, 프리즘도 핑크빛이더니 다 빠졌어요. 이것도. 요거는 약간 물렁하네요. 파스텔. 요것도 항상 물 반응이 이렇게 딱딱하게 있질 않아요. 물을 굉장히 많이 먹더라고 얘가. 겨울에도 저면하고 나와가지고 좀 있으면 말라가지고 또 저면하고 이랬어 얘가. 지금도 그 비를 다 맞았는데도 이렇게 딱딱하진 않아요.
요거는 둥근잎 비치우리대죠. 이것도 이제 얼굴이 점점 더 작아져 가지고, 음, 얘는 물을 그렇게 많이 안 줘도 항상 거의 다 딱딱해요. 둥근잎 비치우리대는 물고파하지 않는 애 중에 하나예요. 둥근잎 비치우리대가 점점 얼굴이 작아져서 아닌 것 같은, 오랜만에 보니까 아닌 것 같은. 요거는 후레뉴. 후레뉴도 그래도 그 상황에서 잘 있네요. 얘가 삐딱해졌거든요. 왜? 이렇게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심었는데 삐딱해졌어요. 점점 어, 작아지면서 그래도 이게 살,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게 신기해요. 계속 유지하고 딱딱하게 살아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오래된 애들을 보면 신기해요. 살아있다는 게. 무척 오래됐으니까. 음, 요것도 헤라인데 처음에 데려올 때 진짜 예뻤죠. 묵은 애를 데려오니까 금방 이제 안 좋아지는 거죠. 근데 조금 햇빛에 내놨다고 좀 이뻐지길래 여기다 그래도 한 자리 내줬어요. 이런 모습이고요. 음, 요거는 앙블리죠. 어우, 예뻐졌네요. 물이 그래도 많이 안 빠지고 얼굴이 좀 커졌어요. 요즘에 커지는 시기라서 얼굴이 커졌어요. 이런 모습으로 작년 여름에 보낼 뻔해서 올여름은 잘 견딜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앙, 앙블리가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는 원종 복랑금. 야, 신통하네. 이파리 안 떨어뜨리고 떨어진 자리에서 나오네 이렇게요. 아유 세상에, 불구스레기 나오는 것 좀 봐. 와, 이제 안 떨어뜨리려나. 여기서도 잎, 잎 떨어진 데서 나오고 있고요. 여기도 새로 나오고 있고. 신기하죠? 이야, 이럴 수가. 이게 어느 정도 되면은 잎장을 안 떨구나 봐요. 이 속에도 떨어진 데에서 새로운 이파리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어머나, 빨갛게 나오는 게 귀엽네요. 어쨌든 잘 크고 있고요. 음, 홍등이 요새 요래요. 작은 홍등들이 다 이런데 우리 집 대품 큰 홍등은 또 그건 빨간채로 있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지금은 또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오랜만에 봐가지고 파는 것도 다 이런 색깔로 빠졌더라고요. 요거는 애플킹이라는 어, 자매, 자매농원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음, 이런 모습으로 있고요. 이제 빈손으로 <laughs> 빈손으로 안 오려고 데려왔다는 문제의 그 애입니다. 애플킹이에요, 얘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당인금인데 요즘에 자라서 좀 낮았네요. 어, 이거를 그냥 여기다 놔둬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도 비실비실하고 조금 해가지고 그랬더니 요즘에 자라서 좀 그나마 낫네요. 이런 모습이고요. 당인금이. 이건 수연. 수연은 물이 빠졌다고 해도 요즘 요 정도, 어, 물이 남아 있는 거죠. 와, 이거 보세요. 다른 애들은 물 다 빼는데, 음, 레드법사는 이래요. 안 빼고. 이거 다시 재적심 했거든요. 재적심. 그 옆에서 나오네. 그래도 두 개 나왔어요. 세 개. 다시 적심했더니 성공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조금 나왔던 애를 다시 적심을 했거든요. 이거를. 그랬더니 세 개 나와서 성공했네. 그래도 이거는. 아유, 여러분 이거 적심할 때는 항상 생장점을 이렇게 손톱으로 좀 파줘야 돼요. 그냥 안 퍼져도 되겠지 하고 무시하고 그냥 했더니 전부 하나씩 나왔어요. <laughs> 이것도 저것도 아니고 이게 뭐예요 이게 다. 와, 그리고 이걸 다시 했죠. 요거를. 그리고 요것도 다시 했어요. 근데 이거는 어, 이것도 나왔어요. 옆으로. 음, 옆으로. <gasps> 많이 나왔네. 옆으로. 어머나 세상에. 여기 가운데 있는 데를 조금 떼내야 될까? 영양분이 가게. 떨어지지도 않네요. 야, 신기하다. 두 개를 다시 재적심했더니 성공했네요. 내년에는 확실하게, 음, 적심을 손톱으로 긁어내서 다 잘해야 될 것 같아요. 방심하고 그냥 아, 해, 이렇게 해도 되겠지 했더니 전혀 아닌 거예요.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얘는 레드법사는 봄에, 봄하고 여름에 물들어서 가을에 물이 빠진 아이예요. 반대입니다. 다른 애들하고. 요거는 봄파이어. 요거는 로스코프. 우리 구독자분이 선물해준 로스코프. 어우, 예쁘. 색깔이 굉장히 화려하고 예쁘네요. 이것도 에오니움 속이죠. 이것도 확실히 에오니움 애들이 화려하고 예쁜 것 같아요. 와, 예쁘네요. 살아났어요. 얘 물 빠진 거 보세요. 예, 메, 메리나. 그렇게 물이 빨갛게 들더니 여름 되니까 물이 빠지고 있어요. 요거는 화이트 샤넬. 요거는 누브라 그래도 물이 안 빠졌네요. 그래도 얘도 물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항상 약간 물렁 물렁물렁 하고요. 뭐 제스타는, 제이드스타는 음, 물 반응은 있지만은 색깔이 뭐 확실하게 들고 나진 않으니까 음, 불그스레하게 들었다가 지금은 다 빠졌어요.
그래서 여름엔 요런 애들이 예뻐요. 그쵸? 러블리로즈. 아, 요새 러블리로즈가 진짜 싸더라고요. 옛날에 그만한 것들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오천 원에 세 포트 천 원짜리도 얼마나 좋은지. 우리 집 러블리로즈는 이렇게 물이 안 들어도 똘망똘망한 게 꽃다발처럼 이쁘네요. 러블리로즈고요. 이건 비욘세 무지개금. 음, 잎장들이 많아졌네. 자라나와서. 세상에 많이 자랐네. 요즘은 크는 시기라서 여기가, 여기가 자라나오니까 잎장수가 많아졌어요. 비욘세 무지개금. 이거는 플라멩고금. 제가 여기다 내놨거든요. 내놓고 어, 비를 마치고 어, 차광을 열심히 해줬죠. 색깔이 확실히 더 예쁘네요. 더 예뻐졌어요. 자구들이 속에 여섯 개나 달렸는데 음, 잘 나오겠죠. 플라멩고 금이고요. 요건 요요미. 어마어마하죠. 이야, 진짜 제가 그 중에서 이 자구가 제일 많은 거를 골라온 거거든요. 색감도 그렇고 너무 예뻐요. 와, 멋있네요. 멋있어. 요요미입니다. 요요미. 이름도 신기하죠. 이런 색깔이에요. 딱딱하게 물 반응이 좋네요. 이거는 백야. 어, 백야가 물이 다 빠졌고 이런 모습이네요. 립스틱, 이거 립스틱도 아주 예뻐지더니 음, 맑은 연두색으로 바뀌었어요. 그래도 야무진 게 아주 예쁘네요. 네온나이트. 어휴, 이것도 빠졌다고 해도 진짜 예쁘네요. 빠졌어도 예뻐요. 네온나이트. 와, 동그랗게 좀 말아 들어갔어요. 딱딱하진 않고요. 네온나이트가 이런 모습이고요. 요거는 살루. 앙블리하고 너무 비슷한 살루. 요만해졌어요. 그래도 야무지게 살아있다는 거. 음, 요건 수련. 수련도 딱딱하네요. 이렇게 딱 오므라들고 있는 수련입니다. 물, 물드는 거는 뭐 다 빠져서 그런 건 별로 없어요. 지금은 거의 다 물 빠지는 시기라서. 음, 요 둥근이 빛이 우려된 색깔이 아주 이쁘네요. 오렌지빛도 나고 노릇노릇 예쁜데요. 네. 얘도 이렇게 키우기 어렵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 얘도 심어준 대로 그대로 있고 자구들도 잘 달고, 음, 둥근이 빛이 우리 내가 그래요. 또 이것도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도 키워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렵지 않은 거라 까다롭지 않다는 얘기죠. 자구들도 잘 살고 있어요.
플로, 플로리디티. 이야, 그렇게 빨갛더니 이렇게 생겼네요. 완전 초록 하나에 초록초록. 플로리디티고요. 요거는 도테랑. 도테랑을 두 개를 더 데려온 거죠. 어, 예뻐요, 확실히. 단단한 게 아주 예쁘네요. 손톱이 물을 빠져도 손톱이 빨갛게 들어있더라고요. 저쪽에 먼저 가져오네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요거는 당인. 자구들도 잘 있고 잘 있어요. 크리스마스가 그렇게 예쁘더니 물이 거의 다 빠졌네요. 이것도 블랙 머스탱. 그래도 라인이 손톱이랑 라인이 살아있어요. 많이 커, 커졌네, 얘가. 어우, 딱딱하고 옆으로 기울어졌네. 또 뭐가 나오나 자구가 기울어졌어요, 저쪽으로. 음, 호빗당인 반씩 이렇게 반씩 물이 들었는데, 음, 그래도 색감이 아주 그대로 이쁘게 잘 있어요. 호빗당인이고요. 요건 당인이고 색깔이 다르죠. 거리대들을 한번 오랜만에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